시간을 넘어선 약속들 칠십 년을 돌아 만난 영혼의 짝 임재근과 정연재의 재회. 천구백사십 년대 중반 한반도에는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해방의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희망이 가득했던 그 시절, 평화로웠던 어느 시골 마을에서 임재근 씨와 정연재 씨는 서로의 삶의 운명처럼 찾아들었죠. 풋풋한 청년이었던 재근 씨는 맑고 강직한 성품을 지녔고 단아하면서도 지혜로웠던 연재 씨는 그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마주하는 순간 마치 수만 번의 시간을 넘어선 만남처럼 첫눈에 강렬하게 이끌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콧노래를 부르듯 다정하게 거니는 그들을 보며 참 잘 어울리는 한 쌍이라며 부러움 섞인 덕담을 건넸습니다. 풋풋하고 설레는 사랑을 조용히 키워가던 그들은 머지않아 영원히 함께할 미래를 꿈꾸며 설렘 가득한 약혼식을 올렸답니다. 매일 밤 마을 어귀의 낡은 밤나무 아래 별들이 총총히 빛나는 밤하늘 아래서 두 손을 꼭 잡고 영원한 사랑을 속삭였죠. 그들의 꿈은 소박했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은 우주만큼 넓고 깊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순수하고 아름다운 사랑 위에 곧 시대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해방의 기쁨 뒤에 찾아온 이념 갈등은 걷잡을 수 없는 격변의 소용돌이를 만들어냈고 두 사람의 운명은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흔들리고 있었답니다. 천구백오십 년 민족의 비극이자 비극적인 운명이었던 육 점 이오 전쟁이 한반도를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평화로웠던 일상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서로 뿔뿔이 흩어졌죠. 혈기왕성했던 임재근 씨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 전선으로 나섰고 정연재 씨는 혼비백산하여 피란길에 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총성이 난무하고 포화가 장렬하는 전장에서의 이별은 잔인하고 갑작스러웠습니다. 통신마저 두절된 혼란 속에서 정연재 씨에게는 임재근 씨가 전사했다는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그녀의 세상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슴을 찢는 듯한 고통 속에서 정연재 씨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몸부림쳤고 매일을 붉은 눈물로 지새웠죠. 산 것도 아니요 죽은 것도 아닌 채로 그녀의 영혼은 끝없는 어둠 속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삶은 기어코 이어졌고 가족들의 간곡한 권유와 시대적 상황 속에서 그녀는 결국 다른 남성과 결혼하여 새로운 가정을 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그녀의 몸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첫사랑 재근 씨를 향한 애틋한 기억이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남아 가슴 깊이 간직되었답니다.
한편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임재근 씨는 전쟁이 끝난 후 가장 먼저 약혼녀 정연재 씨를 찾아 헤매었습니다. 그러나 전 국토가 폐허가 되고 모든 행정 기록이 사라진 전쟁통에 그녀의 소식을 찾을 길은 너무나도 막막했죠. 몇 달 몇 년을 찾아 헤맨 끝에 그는 정연재 씨가 자신에게 전사 통보가 내려진 후 이미 다른 곳으로 떠나 생사를 알 수 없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전사 소식이 잘못 전달된 것을 알리 없는 정연재 씨가 자신을 잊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는 깊은 상실감과 배신감, 그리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아픔에 빠졌습니다. 임재근 씨 역시 결국 다른 사람과 결혼하여 겉으로는 평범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 깊이 품었던 첫사랑 연재 씨를 단 한순간도 잊지 못했습니다. 술잔을 기울일 때면 그녀의 모습이 아른거렸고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면 혹시 살아있을까, 나를 잊었을까 하는 미련과 그리움이 그를 붙잡았죠. 그렇게 각자 다른 삶의 궤적을 그리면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기억을 마치 소중한 보물처럼 간직한 채 각자의 자리에서 오랜 시간의 흐름을 살아냈답니다. 헤어진 지 약 칠십 년에 가까운 세월이 유유히 흘러갔습니다. 그동안 정연재 씨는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가 되었고 그녀의 가슴속 깊이 묻어두었던 첫사랑의 기억은 점점 더 아득해져 갔죠. 이제는 삶의 끝자락에서 홀로 지난 세월을 되짚어보는 때가 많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어느 가을날 정연재 할머니는 우연히 시골 장터에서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평생의 한 조각처럼 박혀있던 그 얼굴이 먼지 쌓인 흑백 사진처럼 흐릿한 기억 속에서 불현듯 생생하게 튀어나온 것이었죠. 그녀의 심장이 마치 소녀 시절처럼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재근 오빠? 반신반의하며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상대방도 마치 오랜 꿈에서 깨어난 듯 놀란 눈으로 그녀를 향해 돌아봤습니다. 백발의 노인이 된 임재근 씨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그 오랜 세월이 마치 물거품처럼 단번에 사라지는 듯한 감격과 그리움에 휩싸였습니다. 칠십 년에 가까운 긴 시간을 돌아 기적처럼 다시 만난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뜨거운 눈물만 하염없이 흘렸습니다. 장터의 왁자지껄한 소리도 주변의 시선도 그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오직 서로의 존재만이 온 세상에 가득했죠. 칠십 년 만의 극적인 재회 후 임재근 씨는 정연재 씨를 자신의 집으로 정중히 초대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두 사람은 지난 칠십 년의 삶을 밤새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겪었던 오해와 아픔, 그리고 서로를 잊지 못하고 살아왔던 가슴 아픈 세월의 편린들을 함께 나누었죠. 두 사람은 각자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상태였기에 그들의 오랜 기다림과 인고의 세월이 드디어 새로운 시작을 허락한 듯 보였습니다.
재근 씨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진심을 담아 연재 씨에게 이제라도 내 곁에 남아 영원히 함께해달라고 청했습니다. 연재 씨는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잊었던 그의 이름을 되뇌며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듯한 깊은 안도감 속에서 재근 씨의 주름진 손을 꼭 잡았죠. 그들의 이야기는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건너뛰어 다시 이어진 아름답고 가슴 뭉클한 사랑의 서사였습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보는 두 노인의 눈빛 속에는 그 긴 세월의 회한과 아픔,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평화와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마침내 이천십팔 년 임재근 씨와 정연재 씨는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노년에 비로소 염원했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곱게 단장한 두 분은 손을 맞잡고 버진 로드를 걸으며 하객들의 따뜻한 축복 속에 평생을 기다려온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결합을 넘어 역사의 아픔과 개인의 고난 속에서도 결코 꺼지지 않는 사랑의 불씨를 증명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전쟁이 갈라놓았던 어린 연인들이 백발이 되어 다시 만나 부부가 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기다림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칠십 년 전 밤나무 아래에서 수줍게 속삭였던 그들의 약속은 오랜 시간의 시험을 견뎌내고 마침내 온전한 결실을 맺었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남은 생을 서로의 온기로 채우며 못다한 사랑을 마음껏 표현하고 나눌 수 있게 되었죠. 임재근 씨와 정연재 씨의 이야기는 시간을 넘어선 약속이 현실에서 가장 감동적으로 실현된 아름다운 사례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말없이 깊은 진실을 들려줍니다. 진정한 사랑은 어떤 시련과 역경, 심지어 민족의 비극과 수많은 세월의 흐름조차도 거스를 수 있다는 것을요. 전쟁이라는 피할 수 없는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오해로 헤어졌지만 서로를 향한 그리움과 희미한 희망의 끈을 단 한순간도 놓지 않았던 두 사람. 칠십 년이라는 인간의 삶에서 가장 긴 세월을 돌아 마침내 재회하여 못다한 사랑을 완성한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포기하지 않는 삶의 용기를 선물합니다. 영원한 사랑이란 어쩌면 이렇게 오랜 시간을 돌고 돌아도 결국 다시 만나는 태초부터 정해져 있던 운명적인 약속일지도 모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희망을 잃지 않는 마음과 사랑의 위대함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을 가졌음을 아름답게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